안녕, 나는 민우야. 오늘도 내 제일 친한 친구 복슬이와 함께 신나는 하루를 시작할 거야. 복슬이, 준비됐지? 어? 이게 뭐지? 우와, 지도다! 복슬아, 이 별 표시를 따라가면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아. 우리 모험을 떠나볼까? 숲이 정말 멋지다. 복슬아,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해야 해. 우리 함께라면 무서울 게 없어. 저기 토끼가 울고 있어. 괜찮아? 길을 잃어버렸구나. 걱정 마. 우리가 도와줄게. 지도에 토끼 마을이 표시돼 있어. 이 길로 가면 집에 갈 수 있을 거야. 함께 가자. 와, 토끼 마을이다. 가족들이 정말 기다렸나 봐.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. 우와, 이건 마법 목걸이래. 토끼들이 고마워서 준대. 친절하게 도와주니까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. 목걸이가 길을 비춰주고 있어. 이제 집에 갈 시간이야. 오늘 정말 멋진 모험이었어, 복슬아. 우리 집이다. 엄마가 기다리고 계셔. 오늘 있었던 일을 얼른 말씀드려야지. 오늘 우리는 친구를 도와줬고 정말 멋진 선물도 받았어. 친절하게 도와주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걸 배웠어. 복슬아, 내일은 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? 잘 자, 내 친구.